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지금 다시 한번 여러분들 우리 원전 관련해서 그리고 두산 관련해서 상당히 큰 거래대금이 몰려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한번 알려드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원전과 가스터빈 관련해서 긍정적인 발언들이 사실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게다가 반등이 잘 나왔었죠. 자, 미국 시장이 반등이 나온 이유가 뭐였어요? 이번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금리 인하, 이 금리에 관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미국 시장 자체가 반등에 크게 성공을 해줬습니다. 이번에 12월 코앞이에요. 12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지금 증권가에서는 이제는 80%에 가깝게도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수급 자체가 연말까지 다시 지속적으로 붙어줄 확률이 좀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한 일주일 정도가 상당히 중요한 일주일이 될 것이다. 변동성이 미국 시장에서부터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좀 집중해서 좋은 수익 가져와야 되고요. 이번에 또 상당히 좋은 소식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딱 뭐가 있었냐. 자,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이번에 트럼프가 이 시진핑과 전화통화를 하면서 내년 4월에는 중국 초청을 수락했다라는 소식이 또 한번 들려왔어요. 지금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이 미중 갈등. 미중 갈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점점점 해소가 될 수 있다. 그러면 결국 다시 한번 수급이 많이 들어와 줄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오늘의 주인공인 이 원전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이 이번에 나왔었습니다. 자, 어떤 원전이 있었냐? 자, 어떤 소식이 있었냐? 한국, 튀르키예 수주 발판 마련했다. 시놉 원전 부지평가 참여한다라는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신규 원전 사업 추진에 있어 앞으로 남은 세부 평가 과정이 순조롭게 좀 이어진다면 빠르게 매출이 좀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 시장 자체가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에서 원전 관련해서 좋은 호재까지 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이때 신경 써야 될 건 뭐예요? 이 테마 내에서 전망이 좋은 주식을 가져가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죠? 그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여러분들, 자, 어떠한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지 하나하나 제가 꼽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집중하셔야 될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미국이 AI 산업을 위해서 이 스리마일선 원전 재가동에 이번에 나섰죠. 게다가 우리나라는 또 뭐예요? 이 고리원전. 고리원전 재가동 승인을 받았는데 이제는 말이 나온 게 반도체와 원전이 진짜 하나가 되면서 슈퍼사이클 아래에 진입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AI, 지금 현재 AI가 엄청나게 큰 이슈잖아요. AI가 아무리 발전이 되면 뭐합니까? GPU 아무리 확보해놓고 데이터 센터를 이만큼 늘려놓으면 뭐예요? 결국 전력이 부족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데 점점 여러분들 세계적으로 전력난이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전력을 이제 위해서 막 연료를 퍼올 수가 없어. 이제 환경 문제 때문이라도 다른 대체품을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는 이 AI를 가동시키기 위한 부분에 있어서 환경 문제라든지 뭐 그 다음에 전력을 감당할 수 있는 포인트가 이제는 이 두 가지 테마, 대표적으로 원전과 가스터빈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더 유명한 건 뭐 태양광 정도가 있겠죠, 여러분들. 일단 이 미국 전력 산업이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분야를 가리지 않고 전력 관련했다라고 하면 전부 다 실적으로는 호황을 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고압 변화기부터 시작해서 대형 가스터빈, 심지어 원자력, 태양광 등등 이제는 석탄 빼고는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면 수요가 다 좋은 상황일 정도로 전력이 현재 많이 부족한데, 그래서 최근에는 여러분들 뭐예요? 최근에는 미국에서 이럴 바에는 그냥 우리가 차라리 발전소를 지어버리는 게 편하겠다, 그러한 결론을 내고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현재 미국은 이 on-site 발전을 현재 실현을 하고 있는데, on-site 발전이 뭐냐? 말 그대로 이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발전소를 지어서 직접적으로 전기를 빠르게 생산하는, 이 손실 없이 빠르게 생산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제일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예요? 바로 이 소형 모듈 원전, 그리고 아니면 중소형 가스터빈. 이 중소형 가스터빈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중소형 가스터빈 같은 경우에는 설치 기간이 대부분 6개월에서 1년 내로는 거의 무조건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설치가 가능하고, 미국은 또 천연가스가 풍부한 나라다 보니까 천연가스를 구하기조차 굉장히 쉬워요. 상당히 가스터빈이라는 테마의 전망이 또 좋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가 또 여러분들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자신 있는 분야가 뭐예요? 바로 원전과 가스터빈이잖아요. 이 원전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매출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전망이 좋은 건 맞는데, 원전은 기본적으로 이 텀이 굉장히 굉장히 긴 사업 중 하나예요. 원전만 보면서 사업을 이어나가기에는 아무래도 부담이 되는 건 맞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른 것도 아니라 이 현재 가장 유망한 가스터빈을 원전과 같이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서로의 단점을 상쇄를 시키면서 장점만 많이 남겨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가능한 기업이 세계에 몇 개 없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거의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들 호재가 또 있었던 게 뭐예요? 올해 7월 달에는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정안이 통과가 됐죠. 거기서 이 연료전지가 앞으로는 천연가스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걸로 수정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이게 무슨 뜻이냐? 이전에는 청정수소, 비싼 청정수소를 직접 구매해서 썼어야 됐는데 이제는 천연가스를 쓸 수 있게 되면서 발전에 대한 이 단가, 발전 단가 자체가 크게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이 직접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빅테크 기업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당장의 전력을 못 구해서 데이터 센터를 못 돌리는 경우도 상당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마냥 기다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on-site 발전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죠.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다가 작게 발전원을 설치하는 이 on-site 발전에 대한 관심이 앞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빅테크 기업들은 경쟁은 뭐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빠르게 전력을 구할 수 있는 싸움이 현재 능력 싸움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 미국에서 여러분들 이 소형 모듈 말고 대형 원자력 발전소 건설하려면 최소 몇 년? 10년 걸립니다, 여러분. 10년. 그리고 대형 천연 이 가스 복합 발전소가 5에서 한 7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이 빠르게 설치될 수 있는 소형 모듈 원전이나 소형 가스 터빈을 딱 가져와요. 이게 6개월 만에 정리가 딱 끝나거든요. 6개월 만에 가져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빅테크 입장에선 진짜 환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당장 급한데 빨리 가져와서 지을 수 있으니까 돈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테마가 완성이 됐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여러분들 이 정책적인 움직임도 테마를 도와주고 있어요. 이제는 비싼 청정수소 대신 상대적으로 저렴한 천연가스 연료를 사용해도 연에 30%에 달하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는 단가 여러분들 어떻게 되세요? 단가 천연가스 사용해서 저렴해졌죠. 게다가 세액공제 30% 받습니다. 심지어 이 상황에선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아서 빅테크 기업 입장에서는 빠르게 원하면서 프리미엄까지 지불하고 가스터빈과 원전을 어떻게든 살려는 상황이에요. 지금 글로벌 원전 사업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 뭐다? 미국의 센트러스 에너지와 한국의 두산 에너빌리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전을 누가 뭐 예를 들어서 뉴스케일 파워 아시죠? 뉴스케일 파워가 짓든 오라클이 짓든 두산 에너빌리티의 기자재는 결국엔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누가 짓든 상관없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 기자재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지금 원전이라는 테마 자체가, 가스터빈이라는 테마 자체가 점점점 전망이 좋아질수록 두산의 실적 상승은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리고 미국에서 대형 가스터빈 수주를 처음으로 따냈잖아요. 이거 그냥 간단하게 아 수주 뭐 따냈구나, 매출 올라가겠네 간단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 진짜 말 그대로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미국하고 유럽의 가스터빈 시장은요, 그 미국이나 유럽의 현지 업체들이 진짜 꽉 잡고 있는 시장이라서 원래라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절대로 뚫을 수가 없는 그런 시장인데 그만큼 이번에 또 성공을 했다는 건 미국과 유럽에서도 급한 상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가시적으로도 수주 논의가 되는 곳이 8개가 넘습니다. 추가적으로 8개가 더 넘어요. 그리고 가스터빈 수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번 매출 딱 발생하면 못해도 한 3년 정도는 지속적으로 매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전망이 보이고 있는 그러한 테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를 잘 포착해 나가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야 되는 그러한 종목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거의 한 10분 동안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핵심적인 것들 하나하나 정리를 해서 조금 말씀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미국 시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 자체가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반등이 잘 나왔는데 반등이 나와준 이유는 아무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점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는 80% 이상까지도 현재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수급 자체가 많이 붙으면서 우리가 연말까지도 지속적인 상승이 많이 나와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1, 2주 사이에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수익을 좀 가져가야 된다. 제가 어차피 매수 매도나 이런 것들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에 그리고 또 트럼프가 시진핑과 전화를 하면서 4월에는 중국 초청을 수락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미중 갈등 자체가 상당히 많이 해소가 되고 있다. 게다가 원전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국, 튀르키예 수주 발판이 마련이 됐습니다. 신규 원전 사업 추진에 있어서 앞으로 남은 세부 평가 과정에서 좀 순조롭게 이루어진다면 빠르게 매출을 이제 상승시킬 수 있는 원전 관련해서도 전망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지금 이 전력난 자체가 진짜 심각해지고 있다. 지금 AI가 아무리 발전이 되면 뭐합니까? GPU 아무리 확보해놓고 데이터 센터를 막 이렇게 설치를 해도 결국엔 의미가 없다. 왜? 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전력난이 지금 미국에서도 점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AI를 안 그래도 가동시키기 위한 부분에 있어서 환경이라든지 전력을 상당히 많이 가져올 수 있는 포인트가 이제는 딱 두 개. 뭐요? 원전과 가스터빈. 그나마 여러분들 하나 더 있다면 태양광 정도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원전이나 뭐 가스터빈 같은 경우에는 말 안 해도 알고, 지금 뭐 아시겠지만 수력, 풍력, 태양광 등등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력 산업이 분야를 가지지 않고 전부 다 호황을 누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제는 뭐 석탄 빼고 전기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유망한 종목이 되고 있는데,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망한 게 바로 이 원전과 가스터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왜 원전과 가스터빈이에요? 지금 미국은 온사이트 발전을 위해서 힘을 쓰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온사이트 발전이 뭐예요? 데이터 센터를 설치해 놓고 큰 데이터 센터, 대형 데이터 센터를 설치해 놓고 그 옆에 작게 소형으로 발전소를 만들어서 연결해 놓은 걸 바로 온사이트 발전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에서 실현 가능성이 있는 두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그게 바로 SMR, 소형 모듈 원전과 소형 가스터빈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의 생산량 자체가 상당히 구하기가 쉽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러한 가스터빈 관련해서 매출도 상당히 많이 올라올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상황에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자신 있는 분야가 뭐다? 바로 원전.
원전과 가스터빈이라는 거예요. 진짜 초대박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들. 안 그래도 원전 같은 경우에는 하나하나를 만드는데 굉장히 오랜 기간이 소요되는 텀이 긴 사업인데 이거를 소형으로 만들어서 가져간다면 가스터빈과 원전을 같이 할 수 있는 기업이라면 시너지가 굉장히 크게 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전망이 굉장히 좋고 이제 서로의 단점을 상쇄시키면서 장점만 남겨가면서 나아갈 수 있다. 지금 원전, 이 소형 모듈 원전과 소형 가스터빈 같은 경우에는 6개월에서 1년 사이로 지금 딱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계적인 기업들이 어떻게든 프리미엄 가격을 더욱더 지불해서라도 무조건 잡아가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 심지어 이번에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정안이 또 한번 통과가 됐는데 거기서의 연료전지가 천연가스를 이제는 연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됐다. 이거 진짜 중요하죠. 결국 비싼 청정수소를 이제 쓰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천연가스를 쓸 수 있게 되면서 발전 단가가 하락을 할 것이고요. 게다가 이번에 정책적으로도 도움을 많이 주고 있죠. 이번에 여러분들 저렴한 천연가스를 이제는 사용해도 이 30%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원전과 가스터빈 관련해서 전망이 상당히 좋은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장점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는 좋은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도움 전략 드리고 알려드리고 다양한 종목들도 매번 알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계좌 인증도 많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계좌 인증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일 최근에는 카카오페이나 카카오톡으로 날라오는 이러한 수익률 같은 것도 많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등수나 수익률 매번 보여드리죠. 제가 11월 달 같은 경우는 71%가 넘게 나왔습니다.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수익이 많이 났다 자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기본적 분석에 접근해서 천천히 나아간다면 수익을 단기적으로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서 같이 한번 우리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다양한 종목들 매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항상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세요, 여러분들.